이거 나오는 순간 이제 당황한다. 오 씨발, 저 덱 코리나 아니었어? 약간 이런 느낌이지.
중요한 임무를 맡다니
안녕하세요, 수수인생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덱은 코리나 코스프레 덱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이 있는데 대충 잘 지은 이름님을 통해 영감을 얻은 아이디어입니다. 덱 구성은 지역을 그림자 군도 이제 필트오버로 하고 앨리스만 넣어 마치 상대방에게 현재 유행 중인 코리나 덱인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덱입니다. 멀리건 같은 경우는 저코스트 추종자들을 최대한 가져오고 초반부터 어그로성으로 압박을 하며 망령괴나 레드로스로 킬각을 보는 구조입니다. 아마 이 코에 이제 파괴단 시점이 나가면 열두 시 분은 상당히 당황할 거예요. 이 덱은 이제 제 생각에 상대방 멀리건을 꼬이게 만들 수 있을 뿐 아니라 초반을 조금은 달리 가져갈 수 있는 점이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뭔가 재밌습니다. 제 덱이 뭔가 이제 코리나 덱인 것처럼 이제 생각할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점 때문에 그냥 왠지 재밌더라고요. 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리얼 팩트 코리나와, 근데 이게 아시죠? 코리나 미러전 하면은 뭐 갖고 가는지 여러분들 아시죠? 코리나 미러전을 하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그걸 가져가요. 레드로스랑 코리나를 가져갑니다. 하지만 저도 레드로스가 있고 저는 초반부터 어그로성으로 압박을 줄 수가 있습니다. 고로키에 좋습니다. 일단 신참 두 마리 잡혔어요. 고로키 때문에 제가 조금 더 딜 압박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이거 나오는 순간 이제 당황한다. 오 씨발, 저 덱 코리나 아니었어? 약간 이런 느낌 이제.
중요한 임무를 맡다니
저 덱 코리나 아니었어? 약간 이런 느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거 하나 더 뽑아줘요.
해내고 말겠어.
아마 나왔죠, 앨리스? 아, 광거. 광거가 나와도 저는 가야 됩니다.
이것만 여기에 놓을게.
저는 가야 돼요.
잘 가라.
왜냐? 전 사디를 넣어야 되기 때문이죠. 여기서 죽인다? 연애 못 보게 막습니다. 광경으로. 일단 이제 당황할 거야. 오, 저 덱 뭐야? 코리나 아니었어? 신난다는 아껴. 그리고 여기서 나 이거 나가. 이거 다음 턴 이거 나가잖아요? 오졌다. 신변화살, 발효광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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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돌려. 돌려, 돌려, 돌림판. 터졌어. 신화. 망령. 근데 이 덱한테는 망령 쓰기가 좀 빡셀 것 같긴 해요. 망령 쓰기는 좀 빡셀 것 같아. 그리고 여기서 이거 가져가고. 그러면 얘한테 이제 신화를 쳐박던지.
좋아. 전문 야바이꾼 나시, 저 야바이꾼이다 이거. 오, 아, 여기서 착취를. 그러면은 어차피 뭐 이거는 때릴 수 있어. 이렇게 되면 개이득이죠? 땅. 이거를 미리 뽑아놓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느낌이 없어요. 차라리 천천히 뽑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친구가 공격이 나오면은 얘, 얘로 막는 느낌. 이건 해야 돼. 이렇게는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걸 뽑아봐 먼저. 아, 이거 먼저 써요. 이거 먼저 쓰면 어차피 바로 바로 그걸 안 써요. 바로 쇠약의 포효를 안 써. 스태틱을 써버리시네. 바로 안 쓰겠지. 그래. 이거 먼저 나갈 걸 그랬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렇게 된 이상 망령게 출격. 개딱, 개딱지 출격. 좋아. 그럼 이제 여기서 오딜 넣을 수 있어요. 개딱지 넣고 여기서 이거 두 개 넣으면서 제발 이거 오딜 넣을 수밖에 없어. 복수 아니면은 오딜 들어가거든요. 복수 아니면 오딜 들어갑니다. 나이스. 자, 이제 막 창란 오죠. 좋습니다. 사코면은 좋아. 이거 뒤졌다 진짜. 여기서 이거 죽었다 진짜. 이거 아, 잠깐만 뭐부터 이거 어차피 둘 다 뭐 먼저 나가지 말든지 뒤질려면 뒤지겠지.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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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노난다 제발 제발 이러면서 이거 먼저 나갈 거. 그러면 재수없는
지하 동굴에 이만한 물건은 없다고.
예 쉽다. 종료. 아씨.
환불은 사절이라고.
그리고 얘가 공포여가지고 우선 괜찮습니다. 이거 하나 더 나이스. 그리고 제가 여기서 필드를 좀 꽉꽉
좀 더 가까이서 보는 게 어때?
이거 이렇게 해서 얘한테 착취까지 쓰겠단 마인드거든요. 하지만 전 쉽게 죽어주지 않습니다. 그냥 이들 맞아줄게요. 이 정도만 딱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이럴 거면 전판에 연애를 써놨으면 깔끔했겠네요. 괜히 이들 맞았습니다. 재수없게. 자, 이거 나가고 얘를 잡아야 돼.
처음엔 공...
이번에 내가 즉사 만들어버리겠어. 이거 못 맞거든요. 망령 개딱지. 와우, 영코야 이거? 이거 영코라고? 이거 영코라고? 이거, 이거 잠깐만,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저 양반이 뭘까? 꼬리나 나오는 거밖에 없거든요? 가자. 용코 출격. 망령 개딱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둔.
그렇지. 내가 저거 나올 줄 알았지. 내가 저거 나올 줄 알았지. 그러면 제가 필드에서 무조건 이겨요. 이러면 공포에서. 자, 제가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게임. 갑자기 레드로스가 왜 나와? 당황스럽게 왜. 이거 필드가 제가 이길 수밖에 없어요. 공포, 공포, 공포거든요. 그리고 저 신난다도 있어요. 노난다. 아주 깔끔했다, 이번 판. 미쳤다. 묻혔다. 그냥 so easy 했다.
끼어들지 말아야 했어.
묻혀버렸다. 십 딜 들어간다. 코로나 덱인 척하는 코로나 덱, 아니 코로나, 코로나 언급하면 안 돼. 코리나 덱인 척하는 우리. 와, 진짜 데자뷰 오졌다 이거. 와, 진짜 데자뷰 오졌다. 이거 일단 망령에 바꾸고 제드가린이니까 이거 이렇게 바꿔보자. 하, 소름 쫙 돋아버리네. 와, 똑같이 당했어. 똑같이 당했어 진짜. 아, 뒤져. 제가 제일 싫어하는 애거든요. 나는 솔직히 제드한테, 아니야, 제드, 제드 나오면은 일단 이거 패스해봐요. 약간 간제비 한번 해. 저 약간 코리나 덱인 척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나 지금 코리나다, 코리나다.
내 역사는 내가 써나갈 거야.
그니까요. 도박 다 성공했는데 진짜. 아, 너무 아쉽다. 진짜. 아쉬워도 너무 아쉽다. 아, 저 막을 거 없어요. 뭐 설마 빛의 일격까지 쓰면서 나올 거 아니시잖아요. Oh shit, the fucking. 응. 아, 예, 예, 가십시오. 고생 많으셨습니다. 나오시느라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이거 오딜, 오딜 뭐 이까이 거 뭐 얼마나 아프다고 뭐 괜찮습니다 아마. 저 어차피 꼴이나 한 장 있습니다. 아, 나 너무 열정적으로 게임을 했나? 갑자기 배가 확 고프네. 여기서 그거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나이스.
감과 투지 모두를 부러뜨려주마.
아이, 안 가이, 안 가지. 막 저 그렇게 쉽게 안 갑니다. 저 열 시까지 할 겁니다. 저 그렇게 막 벌써 갈 그런 거 막 그림 잡고 막 그런 사람 아닙니다. 둔둔둔둔둔둔. 비격. 이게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게, 이게 그렇게 좋은 판단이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이 다음 턴에 이거 뒤진, 뒤지거든요. 이제 여기서 이제 광경 쓰겠습니다.
음, 광경 쓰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그 일 넣어봤자 지금 의미가 없는 일이어가지고 잘 광경으로 들어오보는 게 낫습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저한테 재수없는, 그렇지, 일 대일 다행히 안 그렇습니다. 나 이거 어그로 덱인데요? 왜 이렇게 다들 코스트가 높으세요? 이거 일단 쏘자. 이거 일단 보내고. 아, 근데 이거 하나 갖고 있을걸. 킹렌, 킹렌 생각했었어야 됐는데.
아름답지만 날카롭게.
칠 코. 이거 어쩔 수 없이 망령게 나가야겠다. 그니까 삼, 또, 또 삼 덱이야. 또 삼 덱에. 삼 년 덱에다 아주 그냥 이 샤발. 이거 가렌 나올 것 같아. 오, 씨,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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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그니까요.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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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일단 없어, 일단 없어, 일단 없어, 일단 없어, 일단 없어. 뒤질려면 나와.
전투잖아. 맛있게 먹으라고.
솔직히 도전자를 먼저 죽이는 게 맞아요. 응수 쓸걸? 아마? 아마 응수 쓴다. 백 퍼센트. 응수 쓴다. 이상한 거 쓴다. 안 쓰네. 그러면 뭐 망령게 또 나가. <laughs> 망령 좋아. 랍스터 가자. 랍스터. 아, 우리 그런 어머니 진짜 사랑스럽다. 좋아. 이거 이렇게 두 개면 이거 두 개 십 딜이거든요, 여러분들. 랍스터 가자. 랍스터를 끝냈다. 삼십.